단돈 오백 원 친환경 장바구니. 실체는 플라스틱? 요즘 힙한 이 가방 혹시 본 적 있니? 바로 한 대형마트에서 단돈 오백 원이면 사용할 수 있는 장바구니야. 이 장바구니는 이 대형마트를 이용하는 고객이라면 누구든지 판매 보증금 오백 원으로 빌릴 수 있는 초저가 가방인데 저렴해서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지. 그런데 말이야, 친환경 장바구니란 이름으로 매년 천만 개씩 이용되는 이 가방의 회수율은 겨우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밖에 되질 않아. 왜냐면 가방을 반드시 반납해야 한다는 조건이 없거든. 그리고 말이야, 환경을 사랑하자는 취지로 제작된 이 매력적인 장바구니의 실체는 충격적이게도 바로 플라스틱이야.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부직포 가방은 재활용을 할 수 없어 매립하거나 소각 처리해야 해. 매립을 하면 미세 플라스틱이, 소각을 하면 독성 물질이 발생해 환경오염이 매우 심각해지겠지? 다른 방법은 과연 없을까? 생각해봐. 대형마트는 장바구니를 대여할 때 회수율 백 퍼센트를 위해 노력하고 우리는 되도록 장바구니를 직접 챙겨간다면 플라스틱도 줄이고 환경오염도 막을 수 있겠지?